오늘 라이더로한 건데요. 제가 최고 점수가 107점인데 오늘 한번 갈수 있으면 100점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그 이거 이차 있잖아요. 이그 이거 이거, 이거 뭐였지 로빈이나 스케이트 스케이트 중에 어느 게더 좋은지 좀 댓글 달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제가 몰라가지고 그냥 로비 쓰고 있는데 아아 아, 로비 쓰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시다면 좀 말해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 네, 여러분 그리고 자 제가 한번 스키드로 해볼까요, 여러분? 스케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죠 네, 여러분. 그리고 그 제가 그 부분이 나오면 얘기해 드릴 건데요. 제가 그거 기다렸다가 가는 거그 동그랗고 있잖아요, 여러분. 거기서 기다렸다가 가시면 한, 한, 한번 돌아가지고 그 점수 1점이나 2점을 더 먹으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그 테드님 보, 유튜브 보고 알았거든요. 이렇게 먹어주고, 여기에는 이렇게... 여기에는 위로 올라갔을 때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 들어갔다가... 자, 여기서 다섯, 하나, 둘, 셋, 넷... 아... 아 다섯 바퀴 돌수 있는 데 아쉽네요. 네, 여러분, 제가 집중하느라 말, 말이 없을 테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앗! 아! 죽네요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저는 안 하고 있는데, 이거 와이파이를 끄고 이거를 하시면 게임이 되거든요, 라이더는? 근데 그거 하면 좋은 게, 그거 광고하고, 광고 보고, 그 부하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게, 안, 그게 안 뜨고, 170점 되기 전까지는, 그게, 보석 깎, 보석 주고, 그거, 살아날 수 있는 건데, 보석도 안 깎여요, 여러그 버그, 버그인데, 어쨌든, 그거 하신 분, 들은 해도 됩니다. 불만 우와! <laughs> 제가 집중만 아니 제가 그 감기가 감기티가 있어가지고 그 이거 기침이나 콧소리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잠깐 제가 말했던 게여기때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렇게 가지고 한 바퀴 돌고. 여기서도 기다렸다가 가보겠다나 아, 아, 죽으세요. 그 다음에 240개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거 100점 한번 넘으면 다른 게임도 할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댓글, 물어볼 게 있는데요, 여러분. 그, 이거 유튜브 실시간 영상 찍는 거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찍어요, 여러분? 그냥, 구, 제가 궁금했던 게 아니라, 그거, 그, 몰라서 지금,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있는데, 그거, 실시간 영상 찍는 거좀 알려주시면 제가, 언젠가는 다시 실시간 영상 그거 찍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이거 제 얼굴 공개는 나중에 하거나 아니면 안할 생각이에요. 제가 또 어른이 아니라서. 여러분, 박주영님 아시, 아시나요? 그, 그 박주영이라는 사람이 제 친구인데 학교 반 친구거든요? 때 그분 혹시나도 유튜브 보다가 보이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름이박주영이에요 박주영. 근데 그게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저도 혹시나 보시면 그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박주영 님이 너무 많아 가지고 아그 중에 한 명인데 제가 다 살펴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거 찾아봐 찾아봐도 지금 쓸수 있는데 예전에는 안 떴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치고 싶은 분들은 쳐봐도 되는데 그 굳이 그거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쳐보고 싶은 분들은 안 쳐봐도 돼요. 는 말한 사이에 50점. 아! 아, 죽네. 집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그 어, 그그 혹시 여분 옷 구미 오태초등학교 다니신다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몇 학년인지 그런거나 아니면 그런 것좀 달아주세요. 꼭 달아야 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어, 안안닫으셔도 됩니다. 아버지는 <laughs> 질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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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죠 방금? 야, 진짜. 제가 이거 지금 3시가 되면 이거를 좀난 그거 끝낼 예정이에요. 끝낼 생각이에요. 여러분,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아는 분들은 달아주세요. 혹시, 그, 이게, 여기에서 이거, 어, 등급이 높으면 제일 좋은 건지, 아니면, 등급은 낮아도 좋은 차가 있는지, 아니면, 여분이 쓰는 좋은 차가 있는지 그런 것좀 해주세요. 근데 지금 자몽, 아니, 어떤 유튜버분이 이걸로, 뭐 갔던데 이걸로 해야 할요 여러분 이거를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좀잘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회전력이 좀 좋네요 아! 내가 뭐제 멘탈이 웃겨면안 되니까 포기하자 아마, 안녕!